자, 가볍게 앞으로 가고. 하나, 둘, 하나, 둘. 가볍게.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빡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하체를 좀 더 신경 써. 그러니까 팔 이렇게 빡 친다, 스매싱 치지만, 그지? 그냥 몸이 그냥 가볍게 앞으로 간다 생각해. 그러니까 상체가 한 30 정도 되고 하체가 70 정도로.
그래, 코치님은 그렇게 얘기 안 하던데.
그럼,
팔이 뭐, 자꾸 몸을 쓰려고 하지만 팔로 별로 크게 안에 짧은 공이라든지 뒤에 나오는 공 아니면은 상체를 쓸 필요가 없다고. 그냥 팔로만 그 팔로 힘으로 땅 한번 쳐주면.
아, 그러니까 그 스윙할 때의 상체 중에서는 이게 몸을 많이 쓰지 말고 팔만 치면 된다는 얘기고, 그건 당연한 거고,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전체적으로 몸의 비중 볼 때.
아, 비중을 볼 때?
그러니까 상체만 칠 때는 당연히 몸이 이렇게 막 어깨나 이런 때가 필요 없고 팔로만 해도 되지만, 전체적인 몸의 밸런스를 볼 때는 하체 중심이 훨씬 더 잘 잡혀야 되는 거지. 지금 스매싱 치는 것처럼. 그냥 가볍게 다 리듬을 타, 리듬. 리듬이 제일 중요해.
리듬을 타라고?
그러니까 상체가 주도해서 리듬을 타는 게 아니고 허리하고 다리로 리듬을 타라고. 가볍게 하나, 둘, 가볍게 하나, 가볍게, 돌리, 그러니까,
공이랑 이게 뭐나?
아, 몸이 아니고 이제 좀 돌아.
몸이 자꾸 그래. 내가 몸이 자꾸 돌아서.
그게 보면 뭐가 있냐면, 여기서 그러니까 이렇게 간다 해야 되나? 상체가?
아, 앞으로 봐야 되는데.
자꾸, 그러니까 나는 이래서 치지만 가볍게 바로 딱 잡아주고 돌아오고 이래야 되는데, 자꾸 그러니까 자꾸 힘이 요렇게 이렇게 된 거지.
다리로 잡고 몸은 그냥 앞, 아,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되니까 다리도 들어오고 몸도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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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몸이 돌아버린다고 치면서.
자꾸 돌아. 그러니까 이제 가볍게 치고, 이거 안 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가볍게 잡고 탕, 가볍게 잡고. 그러니까 이거 몸보다 하체가 좋아야 돼. 탕, 가볍게 탕. 치고 눌러주고 치고 눌러주고 치고 눌러주고 치고 눌러주고. 몸이 이제 안 도는 거지. 이렇게 안 도는 거지. 칠 때. 가볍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빠른 공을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되는데, 저 공을 좀 빨리 줘볼게. 그러니까 세게 치라는 게 아니야. 세게 이렇게 세게 치라는 게 아니고 그냥 가볍게 짧게 가볍게 짧게 힘 많이 주지 말고 리듬만 타.
가볍게.
박자 하나. 스윙도 크게 안 해도 돼.
그렇게 안, 이게 크다고 지금?
좀 더 작게 해도 돼. 다리가 중요한 거야. 몸 움직이지 말고. 하나. 그렇지, 좋아. 몸이 안 돌잖아. 그렇게 쳐.
공이 짧아.
어?
공이 너무 낮아.
오케이, 아이.
이 공을 왜 스매싱을 쳐? 그냥 치는데.
알았어, 알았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고, 잡고, 잡고. 지금은 내가 보니까 문제가 없어.
그래서 계속 이렇게 내가 이렇게 몸이랑 다리가 이렇게 오른쪽 다리가 힘이 빠지면서 <laughs> 완전히 왼다리에다가 무게를 완전히 실어버려. 이렇게 무너져 버려.
왼다리 힘을 주지도 않지. 안 줘, 아예.
그래? 안 주면서 그냥.
오른발에서는, 오른발이 끌려 들어와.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딱 타구를 시작할 때 주인이 오른팔인 것 같아. 오른쪽 상체가 시작을 해. 근데 사실 몸의 축이나 중심은 시작은 다리 끝하고 하체가 먼저 시작을 하고 팔은 허리가 돌아오면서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와야 되거든.
사실 그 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데.
그러니까 주인이 그러니까 몸의 시작을 할 때 내 공을 치잖아. 치면은 다리가 또 움직이면서 따라 들어오는 거야. 얘가 주인이 아니고 얘가 주인인 거야. 얘 다리하고 허리가 가면서 공이 오면 다리 잡으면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몸이 허리가 틀려 들어오면서 팔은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면 되는 거거든. 근데
뭔 말이지?
이 시작이 공을 치려고 할 때 이게 먼저 가는 거야. 이게 전체적인 몸의 밸런스, 몸 시작을 할 때 나는 이게부터 시작하거든. 다리 끝부터 공을 치려고 할 때 이걸 치고 팔은 그냥 가만 놔둬. 그리고 몸이 틀면 팔은 따라 들어오고 허리가 들어오면 팔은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시작은 여기고 공을 스윙할 때 얘가 주인이야. 그러니까 하체가 더 중요한 거지.
그러면 오른다리 계속 힘을 잡고 있으라, 받치고.
잡고 있는 게 아니고 박자 리듬을 잡을 때 얘로 리듬 잡는 게 아니고 하체와 다리로 이렇게 요렇게 공 오면 요렇게 오면 그러니까 치고 탕 치고 탕 치고 허리 돌면서 팔은 그냥 이 박자에 맞춰지는 거야. 다리와 허리 들어가는 박자 얘는 따라 들어가는 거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잡고 그렇지. 근데 좀 몸 정확하게 내가 말하는 걸 이해를 못 하는데 몸은 잘하고 있어. 자세는 좋아. 일단 해. 그냥. 근데 설명 안 해도 되겠다. 이게 또 다 이해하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 몸이 또 하면 되니까. 자, 밸런스 좋아. 그러면 공 두 개를 해보자고. 자, 기본 이거는 좀 몸이 잡혔으니까 쇼트 주고 그 다음에 돌아서 해봐. 쇼트 주고 돌아서, 돌아서 똑같이 해봐.
주고 여기서 돌아서 치라고?
자, 쇼트를 뭐 두 번 주고 해도 되고 세 번 주고 해도 되고 편한 대로.
아, 오케이.
<laughs> 아, 배야.
<laughs> 감정이 좀 실려있더라.
<laughs> 이걸로 몸 공개하는 거 아니지?
미안하지만.
자. 그렇지. 지금 잘 좋아. 그러니까, 근데, 뭐 지금 공이 충분히 세기 때문에 좀 더 가볍게 쳐도 돼. 그렇지. 좋아. 좋네.
코치님이랑도 이거 하고 있어.
아, 그래? 그러니까 자세가 당신 특유의 그 칠 때 오른쪽 돌아가는 그 자세가 계속 있거든.
계속, 계속 내가 치면서 자꾸 자세가 이렇게 도는 그거를 이제 안 하고 이 자세는 이렇게 자꾸 돌리지 말고 내가 계속 몸은 정면으로 보면서 내가 치려고 하는 그 코스로 보낼 수 있다고 그거 연습하고 있거든.
다리만 잘하고 있어. 잘하네. 지금 조금 타이밍이 빨랐어. 조금 급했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공을 조금 잡는 게 좀 불안하거든.
아, 잡는 게? 아, 내가 너무 좀 생각보다 빨리, 조금 빨리 잡는 거야?
급해.
아,
그러니까 그 잡을 때 다리를 잡아야 되는데 조금 여유를 가져도 돼.
그래. 또 생각을 안 하니까 다리가 안 잡히고 팔로만 좀 더 하려고 내가 그러는 것 같다.
그렇지. 아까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뭐 이해는 안 되지만 공을 잡을 때 다리로 이제 잡는 거거든.
다리로.
시작이 다리거든.
오케이.
이렇게 한번 조금 더 여유 있게 해도 돼. 뭐 지금 공이 느린 공이니까 더 여유가 있단 말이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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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아, 이거 한 번 더 좀 빨랐지.
좀 빨라. 전반적으로 좀 빨라. 그러면 치고 내가 하나 더 받아줄 테니까 또 한번 치봐봐. 연타로 치는 거야.
자기 못 받으면 어떡해. <laughs>
<laughs> 아, 그럼 어쩔 수 없고, 혹 노력해볼게. 자. 그렇지. 그러니까 치고 또 다음 공 치는 거야. 그러니까 오른 왼발이 또 잡아줘야 돼.
그러니까 지금 왜 안 들어가는지 아나? 그 다음 공 생각하니까 안 들어가는 거야. 내가 또 치야지. 또 내가 또 상대 받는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갑자기 힘이 좀 더 안 들어야 될 게 들어가는 거야. 아까 하듯이 똑같이 하면 돼. 좀 천천히 쳐도 돼. 천천히 쳐도 돼.
좀 천천히 잡으라고?
뭐 내가 못 받길 바라는 것처럼 그렇게 세게 치지 말고. <laughs> 뭐 그런 것 같은데. <laughs> 그러지 말고. 맞지? 자.
맞네.
그렇지.
<laughs>
<laughs> 아까 봤지? 코스가 정해져 있는데. 그렇지. 똑같아. 그 상대 숙한 사람들하고 치면은 받아. 그러니까 그걸 못 받는 생각하면 안 돼. 받는데 내가 또 친다 생각해야 돼.
자기 맞는 것처럼?
그래. 아, 받는다니까. 코스가 라켓 대고 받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칠 때, 그러니까 좀 살살 치고 그 다음 공 더 칠 수 있다는 거야.
처음 공은 좀 살살 치더라도 그 다음 공을 다시 준비하라는 거야.
그치. 그치. 그러니까 만드는 거야. 왜냐면 어차피 코스나 이런 게 더 효율적이거든. 이 코스에 상대편 알고 있는 코스 세게 치는 것보다 내가 처음에 오른쪽 화 스매싱 칠 때, 그러니까 맞받아치지 못하고 될 거잖아. 그 정도 공으로 치놓고, 그 다음 공은 좀 더 자세가 잘 잡혀 있거든. 좀 더 쉬운 공이 된단 말이야.
근데 난 그 다음 공이 더 어려운데 자세를 못 잡아서?
그러니까 지금 그게 이제 연습을 더 해야지. 그게 아직 안 되니까 연습을 하는 거야, 그게. 그렇지. 지금은 더 그렇지. 지금은 아예 자세 안 잡고 공만 바라보고 있지.
맞아.
다리가 안 잡혔지. 그렇지. 조금 더 칠 때, 아직까지는 리듬감이 없어.
없어?
하 칠 때 급해. 근데 그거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 몸이 완전 익혀져야 돼서 빨리 안 돼. 그렇지, 리듬.
자꾸 이렇게 치나?
다리가 문제야.
다리가 문제야?
팔이 문제가 아니고 리듬감 잡아랬잖아. 왼쪽 다리 갔다 오른쪽 다리 갔다 왼쪽 다리 갔다 보면 다리가 딱 멈춰져 있어. 경직돼 있어. 그 다음부터는 뭐 쳐? 다리 도움은 전혀 안 받고 팔로만 치는 거야. 그러니까 팔 잘못된 게 아니야.
이게 코치님이랑 할 때도 보면 그냥 하나 칠 때는 되게 잘 치는데 또 그 하나를 더 늘리면 또 그 하나 쳤던 게 무너지고 스윙을 한다는 거야.
그거는 아까 내가 처음 했듯이 이걸 기본기를 계속 연습하다 보면 이런 동작 때 되는데 아직은 안 돼. 연습을 더 해야 돼. 그렇지. 자꾸 이제 공, 상대 받는다 생각해.
아이고.
다리 안 쓰지. 다리가 중요한 거야, 다리가. 공 이상하다.
그치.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리, 왼쪽 다리에서 오른쪽 다리 못 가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상대가 미스 안 하는 이상 내가 공격하는 거는 한 5개 이상 그냥 그대로 칠 수 있다 생각을 갖고 이제 해야 돼. 너무 세게 치가지고 자세가 무너진 상태 치려 하지 말고 어차피 상대가 맞받아 칠 건 아니잖아. 그러면 내가 미스 안 할 정도의 레벨로만 계속 한 5개, 6개 칠 수 있는 정도로 만드는 거야.
처음부터 너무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안정적으로 치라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합에도 원래 그래. 시합에도 내가 미스할 수 있는 공을 치는, 내가 공격하는데 내가 미스하면 안 되잖아. 그리고 치놓고 처음 공은 여기 치고 두 번째 공은 여기 치고 세 번째 공은 화로 치는 거야. 그 처음 치고 그 다음 공을 화 치고, 그래서 처음 공을 화 치고 그 다음 공을 백 치고. 그러니까 내가 좀 약하지만 코스를 마음대로 만들 수 있으면 상대는 진짜 못 받아. 멘붕 와. 왜냐면 내가 두 개 다 지킬 수는 없거든. 근데 공이 센데 백만 칠 수 있는 사람하고 공이 한 50%밖에 안 돼, 실력이, 파워. 근데 코스를 전부 잘 빼. 그 사람이 훨씬 더 어려운 거야.
그치. 내가 양쪽을 다 지켜야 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아무래도
그러니까 못 받아. 그리고 받아도 늦게 받기 때문에 공이 뜨고 그 다음 공 찬스볼이 오거든. 그러니까 좀 약하게 치더라도 계속 칠 수 있고 코스 만들 수 있는 그렇게 지금 <laughs> 그게 뭐 그게 잘 안 된다, 그지? 그렇지. 그게 뭐 쉽게 될 것 같으면 다 선수하고 다 잘 치지 뭐. 그래 연습을 더 해야 된다. 오늘 여기까지.